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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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가을비가 내리네요.
비가 와서 너무 좋아요.
아, 성경 씨는 비를 좋아하나 봐요.
네.
성경 씨는 비가 오니까 너무 좋군요.
비가 와서 다 젖었어요.
승훈이는 우산을 준비하지 않아 젖었군요. 저는 비가 오니까 부침개가 생각나는데 부침개가 먹고 싶은데 우리 수업 끝나면 같이 부침개 먹을까요?
네.
네, 오늘 수업은 형태, 문법이, 오늘 문- 배울 문법은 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동사, 동사 플러스 으니까. 오늘 배울 문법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동사 플러스 으니까. 아, 니까. 니까. 어, 꼭 무슨 일본말에서 어, 나오는 거 같죠? 사, 어, 뒤에 니까만 하니까. 그런데 한국말에 니까예요. 조금 전에 비가 오니까. 그렇죠? 비가 오니까. 네, 지금 목표 오늘 문법은 으니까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앞에 내용이 뒤에 내용의 이유가 됨을 나타내는 거예요. 동사 플러스 으니까. 조금 전에 비가 오니까. 비가 오니까. 비를 좋아하는 사람은 비가 오니까 좋겠죠? 비가 오니까. 비가 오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요. 앞에 내용의 뒤에 내용을 이유를 어, 비가 오니까 기분이 좋다라는 이유를 설명한 거예요. 한번 우리 첫 번째 예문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수업 끝나고 영화 볼까요? 비 오늘은 바쁘니까 내일 보죠. 네, 니까가 있죠. 바쁘니까. 영화를 보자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은 영화를 볼 수가 없어요. 어, 영화를 볼, 어, 볼 수 있다 없다 내용은 없죠. 그러나 오늘은 바쁘니까 이유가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오늘 영화를 보지 못하는 설명을 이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바쁘니까. 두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감기에 걸렸으니까 오늘은 푹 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원인, 어떤 이유가 있죠? 감기에 걸렸으니까. 이러한 자, 어, 자신의 어떠한 원인, 이유를 얘기해 줄 때 니까라는 문장을 사용합니다. 어, 두 번째 형태. 형용사나 동사, 으니까는 리을을 제외한 받침 있는 동사 어간이나 형용사 어간, 그리고 아, 그 다음에 get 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웃.
네, 먹 플러스 으니까는 어떻게 되죠?
먹으니까,
먹으니까. 만 플러스 으니까는 많으니까.
많으니까,
밭 플러스 으니까는 봤으니까.
봤으니까,
알겠 플러스 으니까는 알겠으니까.
알겠으니까,
예, 지금 목표 문법에서 설명했던 문법을 예문으로 지시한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문법, 니까는 받침 없는 동사나 형용사 어간, 리을 받침으로 끝나는 동사나 형용사 어간, 이다, 아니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가다, 가다의 동사죠. 가다의 가 플러스 니까는 가니까.
니까,
예쁘다, 예쁘다라는 형용사죠. 예쁘다라는 형용사. 예쁘 플러스 니까, 예쁘니까.
예쁘니까,
네, 만들다, 만들다, 만들다의 만드 플러스 니까, 만드니까.
만드니까,
<laughs> 네, 만드니까는 꼭 만드 플러스 니까, 그러니까 만두가 생각나죠? 그래서 웃었죠, 지금? 네, 뭐, 멀다 할 때, 멀다 할 때, 뭐 플러스 니까는 머니까.
머니까,
네, 다음 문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침에 따라 형태가 달라지는 동사, 형용사 형태입니다. 네, 조금 전에 어, 했던 거 겹치는 부분이 있지만 어, 형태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을 불규칙. 네, 만들다, 만들다라는 동사죠. 그런데 리을 불규칙, 리을이 없어져요. 조금 전에 봤던 네, 만들다는 리을이 사라지고 만드니까가 됩니다.
만드니까,
힘들다. 어, 힘들어. 힘드? 힘들다는 힘드니까. 이렇게 리을이 사라지는 이런 리을 불규칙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 이번에는 비읍 불규칙 형태를 한번 볼까요? 덥다. 덥다는 비읍이, 네, 비읍이 사라지고 더우니까.
더,
쉽다. 쉽다에 비읍이 사라지고 쉬우니까.
쉬우니까,
그러니까.
네, 그런데 비읍 불규칙에는 비읍이 사라지고 어떤 글자가 추가가 되었죠?
더, 우, 우자가 추, 추가되었죠?
더위, 더위,
쉽다에 비읍이 사라지고 우가 추가되었어요. 그러면 시옷, 시옷 불규칙을 한번 볼까요? 시옷 불규칙은 짓다, 집을 짓다 할 때 짓다예요. 짓다는 시옷이 사라지고 어떻게 변하죠? 지으니까. 네, 아까는 우가 되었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으로 변했어요. 그쵸? 디귿 불규칙. 디귿 불규칙은 듣다에 디귿이 사라지고 리을이 되었네요. 들으니까. 이런 불규칙 형태로 나타납니다. 마지막 형태, 명사 플러스 이다는 명사 플러스 이니까가 됩니다. 네, 학생이니까는 학생 플러스 이니까는 학생이니까. 의사, 의사 플러스 니까는 의사니까. 네, 학생이나 의사 모두 명사죠. 명사에 니까가 붙을 때는 이렇게 명사 플러스 이니까가 됩니다. 네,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A는 우리 성경씨께서 한번 읽어주시고요. 첫 번째 B는 우리 승훈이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많이 먹어라.
많이 먹으니까 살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잘했어요. 두 번째 예문 한번 볼까요? 네, A는 성경씨, 이번에는 두 번째 종훈이가 B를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한 프로그램만 더 보자.
넌 학생이니까 그만 보고 공부해야지.
네, 이렇게 여기 이번에는 예문이 명사 플러스 이니까가 되었죠? 세 번째 예문, 우리 종훈이랑 승훈이가 함께 A와 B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엄마, 어떤 게 더 잘 어울려?
넌 예쁘니까 <laughs> 다 잘, 잘 어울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예, 예쁘다, 예쁘다의 형용사 예쁘니까. 네, 우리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기에 걸리다 문장과 쉬어야 한다. 이 두 문장을 예, 니까라는 어, 문법을 이용을 해서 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겠죠? 감기에 걸리다, 쉬어야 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감기에 걸렸, 걸렸으니까 쉬어야 한다. 네, 두 번째, 오늘은 바쁘다, 내일 만나야 한다. 그럼 이 문장은 오늘은 바쁘니까 내일 만나야 한다.
네, 세 번째 문장. 지금 한국 가수들이 전 세계에 아주 많은 인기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불가리아 사람들도 한국 가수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 아주 눈들이 이렇게 얼마 전에 케이팝 어, 콘서트를 소피아에서 했었죠. 그것처럼 우리 불가리아 사람들도 한국 가수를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예문 한번 볼까요? 한국 가수를 좋아한다. 콘서트장에 간다. 이 문장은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한국 가수를 좋아하니까 콘서트장에
한국 가수를
장에 간다.
간다.
네, 아주 자, 좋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프린트물 나눠준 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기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세요. 예, 두 가지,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니까를 통해, 어, 니까라는 문법을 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들어, 만드는 거예요. 일 번 생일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문제 중에 어떤 게 답이 되겠어요? 생일 축하를 불러주세요. 이게 되겠죠? 네, 줄을 치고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세요.
음.
네, 나머지 네 문제는 우리 한번 지금 해보도록 할게요.
내일 축하 파티가 있어요. 꼭 참석해 주세요. 공부할 때 필요해요. 전자사전을 선물로 주세요. 이 영화는 봤어요. 다른 영화를 비가 와요. 우산을 꼭 주세요.
네, 다 했으면 우리 옆에 친구와 함께 한번 비교해서 한번 같이 말해볼까요? 비교해서 한번 보면서 함께 말해보도록 할게요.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세요.
내일 축하 파티가 있으니까 꼭 참석해 주세요.
공부할 때 필요하니까 전자사전을 선물로 주세요.
이 영화는 봤으니까 다른 영화를 봐요.
비가 오니까 우산을 꼭 주세요.
네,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네, 세 번째 짝활동. 밑에 보면 친구의 생일 선물을 하려고 해요. 무슨 선물이 좋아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예문이 나와 있죠? 가, 미미 생일 선물로 뭐가 좋아요? 나 생일이니까 케이크와 꽃을 사요. 다, 미미가 지갑을 잃어버렸으니까 지갑을 선물로 주세요. 가, 아, 미미가 지갑을 받으면 좋아할 거예요. 예, 지금 친구 옆에 있는 친구와 함께 어, 친구 생일 선물로 무엇이 좋을지 한번 같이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음.
에스더 생일 선물로 뭐가 좋아요?
음, 에스더는 예쁘니까 예쁜 머리띠를 사주면 좋아요.
아, 에스더가 이 예쁜 띠를 받으면 좋아할 거예요. 음, 승훈이가 핸드폰을 망가뜨렸으니까 핸드폰을 생일 선물로 주세요.
우와, 승훈이가 핸드폰을 받으면 좋아할 거예요.
네, 맞아요.
아,
나도 맞아요.
네.
네, 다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수업한 으니까 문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 붙어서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이유가 됨을 나타냅니다. 동사 플러스 으니까. 오늘 공부한 문법과 수업 내용 중에 질문할 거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알았어요.
네, 다 이해하셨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질문 없으니까 오늘 마지막에 했던 짝 활동 이것을 지금 친구, 옆 친구와 함께 이야기해봤던 내용을 집에서 어, 숙제로 배, 어, 시, 숙제로 배부하니 어, 이것을 한번 공책에 써서 내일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수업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